스파도 먹어야지.
플라워추님 100개 또 또떼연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 이거 시켜주신 거예요. 아, 진짜요? 유튜브로 보셔서. 에? 격리됐다고요? 혹시 전화데이트 가능한가요?
어구어구해.
미미. 그렇다면 이걸 방송각을 잡으시네. 아니요. 지금부터 잡으려고 합니다.
같아요.
오케이, 확인! 아, 여보세요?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 현재 지금 우한폐렴 그 신종 코로나 때문에 지금 격리되어 계신 거예요?
네네. 2월 1일 날 전세기 두 번째 거 타고 왔거든요.
아, 전세기 타고 오셨어요?
한국에.
지금 진천이랑 아산에 격리시설이 있다는데 이제 아산에 계신 거예요?
네네.
아니, 근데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?
25살이고요. 군대 제대하자마자 해외 출장 갔는데 이제 가자마자 바로 그 사건이 터져가지고 그 지역 폐쇄돼서 갇혀 있다가 네, 이번에 한국 왔습니다.
네. 네네네. 네? 뭐라고요?
지역이 폐쇄됐거든요. 그 지역이.
그쵸. 우한이 폐쇄됐잖아요.
먹을 거 막 초코파이 6개밖에 없고.
에? 진짜로요?
그 당시에 중국은 춘제 설날이 완전 대축제여가지고 한 일주일 전부터 해가지고 식당들이 다 문을 닫거든요.
네네.
근데 딱 그 시점부터 해가지고 지역이 봉쇄가 되고
그럼 우한에 계셨던 거예요?
네네네.
아, 진짜 우한에 계셨다고요?
근데 제가 1월 5일 날 갔거든요.
네.
한국에서 출장을 제가 12월 달에 군대를 제대해가지고 근데 1월 5일 날 도착하기 전까지 우한 폐렴 뭐 그런 기사가 없었어요.
네네네. 네. 그쵸, 없었죠.
그냥 한 우한에 뭐 독감 같은 게 돌고 있다 이런 기사 하나 있었는데 숙소 돌아와서 쉬려고 보니까 기사가 두 개 떴더라고요.
혹시 어떤 일을 하러 가신 거예요? 대충?
이제 핸드폰 같은 거 설비 일을 하거든요.
네네. 네네네.
예전에도 원래 일을 했었고 이제 급여가 좀 센 편이다 보니까 제대하자마자 옛날에 다니던 회사 연락을 했는데 뭐 바로 자리 있다고 해가지고 간 거죠.
네. 음. 네.
<laughs> 네, 도착하자마자 이제 폐렴이 1월 5일 날 터지고 나서 한 2주 정도 될 때까지 중국 현지인들도 그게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몰랐어요.
그래서 그때 우한 상황은 네네. 몰랐겠죠.
뉴스에서는 이제 이게 큰 질병이 아니라 그냥 독감같이 전염력이 빠르고 사망까지 가는 그런 병이 아니다.
네. 네. 아니.
중국 대대적으로 이렇게 뉴스가 나가지고 중국 현지인 사람들도 심각한 걸 못 느꼈단 말이에요.
네.
근데 20일 날에서 21일 날 사망자가 조금씩 늘더니 22일 날 8명이 한 번에 죽었어요.
네.
오전에만.
헐.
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국가 비상사태가 내려온 거죠. 그래가지고 23일 날 해가지고 저희 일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이제 중국 그 정부에서 후베이성 지역에 있는 모든 공장들 무기한 정지가 내려와가지고 네, 일 그때부터 못한 것과 동시에 그 지역이 봉쇄가 돼버렸어요.
헐. 그 일을 못 하신 거네요, 그러면 그때부터?
저희는 이제 중국어를 모르니까 그 봉쇄된다는 것도 모르잖아요.
네, 네, 들었어요, 이야기. 그쵸, 그쵸. 헐. 그럼 봉쇄된다는 걸 모르고 갑자기 봉쇄가 된 거예요?
네, 그래가지고 지역 봉쇄되고 밥 같은 걸 먹으러 다니려고 하는데 식당은 이제 춘절 때문에 다 닫혀 있고 그래서 마트를 갔는데 먹을 게 없어요.
네. 와.
그래가지고 이제 초코파이 같은 거 이제 OS 크리스피롤 이런 거 있거든요. 막 그런 걸로만 먹고 한 4일 5일 버텼거든요.
아, 그러니까 밥을 못 먹은 거네요, 그러면? 그럼 엄청 무서우셨겠네요.
근데 무섭다기보단 그냥 짜증만 났죠. 왜 다른 날 터진 것도 아니고 중국 이제 해외 첫 출장 다시 온 건데 오자마자 그 넓고 넓은 중국 땅덩어리 중에 하필이면 정확히 내가 온 우한에 터지냐고.
네. 그러니까요. 우한. 그러니까. 그 우한이 사람들이 진짜 많다면서요, 원래.
네. 1100만이에요. 우한 시에만.
<gasps> 근데 그게 이제 그 길거리에 사람들이 한 명도 없고 막 그 영상 봤는데 진짜 실제로 그런가요?
사람들이 아예 안 돌아다니죠.
사망자가 지금 엄청 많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.
아마 더 늘어날 거예요. 중국 정부가 감추고 있는 게 너무 많아요.
근데 진짜 소름 끼친다.
네.
그러면 이제 전세기가 언제 온 거예요?
일단 1차적으로 1월 31일에 한 대가 왔고요.
네. 네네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2차로 돼가지고 이제 2월 1일 날 이제 그때 와가지고 온 거죠.
격리가 되어 있잖아요, 지금. 혹시 격리되어 있는 인원이 어느 정도 되죠?
네네네. 지금 여기에만 550명인가 580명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인원은 모르겠는데 일단 진천으로 200명 정도에서 250명밖에 안 간 걸로 알고 있어요.
지금 이제 확진자가 나왔나요? 거기 아산에서?
아니요.
아, 아직 나오진 않았고.
다 말짱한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다 멀쩡해요. 아, 다행이다.
네네네.
혹시 뭐 그 안에서도 계속 마스크를 쓰고 있나요?
아니요, 그 격리실이어가지고 이제 한 사람당 방 하나씩 쓰는데 완전히 격리가 돼 있어가지고.
네. 아, 1인 1실이에요?
네네네.
아, 그렇구나.
그리고 방 밖으로 아예 못 나가요.
아, 못 나가요? 그럼 진짜 엄청 재미없겠네?
예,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유튜브로만 보다가 아무 생각 없이 네, 네, 원래 뽀선희님 유튜브 옛날부터 많이 봤거든요.
저를요? <laughs>
그 노래도 재생 목록에도 이제 여러 가지 노래가 있고
어! 말해보세요. 무슨 노래가 있죠?
Will You Marry Me랑 애기야랑 5959인가?
오! 오! 오!
그 노래인데요.
오케이, 확인! 지금 이제 뭐 밥은 그러면은 어떻게 해결하고 계세요?
도시락으로 와요.
아, 도시락으로.
GS 도시락.
뭐 혹시 뭐 그런 뭐 지침 같은 게 내려온 거나 그런 건 없나요? 뭐 어떻게 어떻게 행동해라 이런 건.
일단 방 밖으로만 나가지 말라고 하는 것밖에 없죠. <laughs> 네,
아, 그러면은 그럼 거기 안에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죠? 그 격리실은?
사진 보내드릴까요?
어?
카톡으로? 근데 제가 방을 깨끗하게 안 치워놔가지고
아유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그 사진 한번 볼게요. 뭐야. 그냥 원룸이네. <laughs> 네, 그냥 원룸이네요. 원룸.
여기 원래 경찰분들이 쓰시는 생활관이다 보니까
그래요. 아, 그래요. 여기 지금 보이세요? 국내 입국 중국 우한 교민을 위한 통신비 지원 이런 거 보여요? 와, 진짜야. 근데 지금 뭐 몸은 괜찮으세요? 진짜 찐이었어요. 오, 뭐야, 찰칵 뭐야, 소리 무섭잖아요. 그럼 언제까지 지금 격리가 되어 있어야 하나요?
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2월 14일이나 15일 날 검사를 한 번 더 해가지고 괜찮으면은 나간다는 것 같은데 이제 열이 조금이라도 높거나 하면은 최장 23일까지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네. 네. 아, 너무 오래 걸리는구나, 그게. 고생이에요, 진짜. 그, 우한에서 그러면은 얼마나 있으셨던 거죠? 1월 5일 날 가셔서 한 달 있으셨던 거예요?
이제 1월 5일 날 가가지고 네, 1월 31일까지 있던 거죠.
네. 와, 가장 심각했을 때 계속 있었네요. 정말 딱 터질 때 가서?
제가 거기서 먹었던 식량들이 있거든요.
네네네네. 그런 거 사진 있나요? 먹을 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걸로 버틴 거예요?
네, 저걸로만. 네.
아니, 이걸로 4일을 버텼다고?
그래가지고 네, 출출할 때 좀 한두 개씩 까먹어야지 했던 것들이 이제 식량이 된 거죠.
진짜 말 그대로 그 영화 감기랑 지금 거의 뭐 똑같은 상황이네요.
네. 네, 저희도 중국에서 한국 사람들 다 그런 얘기 했어요.
아, 그런 얘기를 또 했어요.
영화 같다고.
영화 같다고?
아, 영화 같네.
같아요.
오케이, 확인!
저도
지금 사망자가 지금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.
더 늘어날 거예요. 치사율 높아요.
와, 치사율이 엄청 높다고.
네네네.
그렇군요. 근데 진짜 지금 진짜 소름 끼친다. 그 한 달 동안 우한에 있으면서 만약에 제가 한 달 동안 우한에 있었으면 진짜 전 진짜 너무 무서웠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사람들이 막 계속 죽어 나간다고 하니까. 와, 근데 진짜 그 치사율이 좀 높다 보니까 뭐 주변에 뭐 걸리신 분들은 안 계신가요?
네, 다행히 없습니다.
아, 정말 다행이다. 진짜 천만 다행이네요, 진짜.
네.
꼭 걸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 아유, 걸리지 않은 게 그러니까 걸리시면 안 돼요.
네네.
예, 괜히 또 거기 계시다가.
네. <laughs> 이 시청자분들한테 들으셨으면 하는 게 KF94 뭐 무슨 80 이렇게 해가지고 특수 마스크 있잖아요.
네.
그거 안 쓰셔도 돼요.
왜요?
이제 저희들이 이제 질병관리본부에서 다 직접적으로 내려오니까 그런 소식은 빠르게 접하잖아요.
네네네.
그냥 일반 마스크 쓰셔도 상관없어요.
아, 마스크는
공기중 전염이 아니라서 기간이 일단 6월까지라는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.
<gasps> 6월까지요?
중국 쪽에서는. 일단 6월까지는 일을 아마 못할 것 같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나 봐요. 그러면 저희는 기존에 일하던 사람들은 급여가 좀 센 편이거든요.
네네네.
저 같은 경우도 이제 초봉인데도 연봉 6천에서 7천 선 받거든요.
그쵸, 그쵸. 아,
한마디만 해도 되겠습니까? 얘기해. 실례가 안 된다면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십시오.
같아요.
오케이, 확인!
저도 5개월 정도만 쉬어도 금전적으로 있는 타격 그런 것도 있고 이제 회사 쪽에서도 그걸 어떻게 못 해주니까요.
와. 아니, 그쵸, 당연하죠. 아니, 그쵸, 그쵸, 그쵸. 그래서 지금 근데 뭐 먹고 싶거나 이러면은 그걸 뭐 배달 같은 거를 못 시킬 거 아니에요, 그쵸?
네, 안 돼요.
그러면은 뭐 어떻게 먹어요? 그냥 밥만 먹어, 그럼? 계속?
이제 아침 8시, 이제 점심 12시, 저녁 6시 이렇게 해가지고 도시락으로 해서 보내주는데 항상 오면 다 식어 있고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냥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 먹는 거나 마찬가지.
네.
이제 그날그날 이제 간식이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.
네네.
뭐 간식으로 뭐 빵 들어올 때 있고 어제는 콜라랑 사이다 들어와가지고 좀 행복하게 있었고
와. 마음이 너무 아프다. 아, 진짜 어린 나이에 갑자기 격리되고, 저도 그 군대 안에서 그 신종인플루엔자 그 의심 환자라 해가지고 제가 그 훈련소에서 격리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. 2주 동안. 진짜 죽을 맛이었어요, 그때 진짜. 아니, 뭐 격리 잘 해결됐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격리돼서 할 것도 없는데 그 아프리카 방송 또 뽀현욱 방송 또 계속 계속 또.
같아요.
오케이, 확인!
<laughs> 너무 심심해가지고 유튜브 보고 하다가 그래서 아프리카를 깐 거거든요.
아, <laughs> 너무 심심하다. 아니, 너무 건강해 보여서 좋네. 격리, 빨리 그 검사 결과 끝나가지고 그 건강하게, 그 사회 구성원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
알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좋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전화를 해봤습니다. 근데 진짜 되게 생각보다 되게 심각한 여기인데 또 제가 또 방송이다 보니까 조금 유쾌하게.
Will You Marry Me랑 애기야랑 5959인가?
오! 오! 오!
그 노래 인세요.
오케이, 확인!
저도.
그쵸, 뭐 마음이 좀 그렇네. 또 굉장히 큰 일이잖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사랑해 이런저런 말로 말할 수 있지만 직진할래. 사랑해 넌 내가 시킨 대로 당장 좋다고 사귀자고 말해.